안녕 친구들, 신토이야. 자, 오늘 다섯 번째 미니 피규어 개봉해 볼 건데요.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자, 다섯 번째 미니 피규어는 요거 리락쿠마 미니피규어예요, 친구들. 자, 어떤 제품들인지 한번 봐볼까요, 친구들? 자, 박스 앞면을 보면은 리락쿠마는 뭐 거의 초밥 위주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초밥 세트들이 이렇게 많은 리락쿠마죠, 친구들. 자, 어떤 랜덤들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1번 리락쿠마 장어초밥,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병아리가 굉장히 귀여워요. 돼지콘데 병아리네요. 두 번째는 이거 참치초밥인 것 같아요, 친구들. 그리고 메뉴판과 리락쿠마 메뉴판. 아, 요게 참치초밥이네요, 친구들. 그죠? 3번이 이거 참치초밥입니다. 확실합니다, 친구들. 신토이가 초밥을 먹습니다. 요거 귀여운 리락쿠마 김밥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네 번째가 치킨인 것 같아요. 치킨. 그리고 뭐 젓가락통이 있고, 그리고 여기도 초밥이 두 개 들어있네요, 친구들. 자, 다섯 번째 리락쿠마 컵, 이거 계란찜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확실합니다. 그리고 연어와 리락쿠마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여섯 번째는 장국인 것 같아요. 장국이랑 이렇게 이게 뭐죠? 계란말인가요? 계란말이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친구들. 일곱 번째는 도시락 세트네요. 리락쿠마 도시락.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렇게 물 나오는, 초밥집 가면 이렇게 물 나오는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회전 초밥집 가면 그 기계랑 녹차컵, 그리고 멜론이 있네요. 멜론. 디저트인 건가 봐요. 자, 신토이는 뭐 리락쿠마 요거 어떤 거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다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해서 한번 바로 한번 개봉해 볼게요, 친구들. 오, 치킨 리락쿠마예요. 젓가락통이랑. 요렇게 나왔어요, 친구들. 젓가락이 진짜 젓가락 같은 게 있네요, 친구들. 오, 레몬이랑 야채가 보입니다. 아, 레몬이랑 야채. 접시. 초밥. 이거 오징어 초밥인 것 같은데. 여기에는 계란말이, 리락쿠마 계란말이 초밥, 계란 초밥, 접시. 여기에 치킨이 들었네요. 치킨이랑 치킨을 올려놓는 접시.
치킨 접시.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친구들. 일단 젓가락입니다. 되게 귀여워요. 근데 젓가락이 이렇게 붙어있어요, 친구들. 젓가락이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젓가락통입니다, 친구들. 여기다가 젓가락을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젓가락통. 그리고 투명이라서 안에 젓가락이 보여요. 이거 리락쿠마 접시, 이렇게 노란 접시가 있네요, 친구들. 요거는 빨간 접시, 황금 테두리 리락쿠마가 또 그려져 있어요, 빨간 접시 안에. 이렇게. 그리고 치킨, 똥 같아요, 친구들. 똥 아닙니까? 이 치킨, 우리나라 치킨은 아닙니다, 이거 확실히. 그죠? 똥 같습니다. 치킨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이렇게. 여기 구멍이 있는 이유는 이거 이렇게 이 접시도 리락쿠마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기름 빠지더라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친구들. 이렇게 치킨 여기다 올려놓고. 그리고 초밥, 계란말이 초밥 이렇게 있어요, 친구들. 앙증 맞아요, 친구들. 밥풀도 하나씩 다 표현이 돼 있네요. 요게 한치 초밥 아닙니까, 친구들? 리락쿠마 또 두 번째 초밥인데 한치 초밥, 그죠? 오징어 초밥인가? 아무튼 요 초밥입니다, 친구들. 리락쿠마. 이거 리락쿠마 얼굴이 이렇게 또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야채랑 레몬 들어있습니다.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이니까 접시에 올려놓을게요. 야채랑 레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꾸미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탁, 어이! 이라사이마세! 탁 하면 탁, 탁, 탁 하면 すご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らっしゃいませ。 이런 식으로 초밥집을 연출해 볼 수 있고, <coughs> 아, 목소리 바꾸려다가 신토가 사례가 걸렸습니다. <coughs> 자, 치킨도 있고, 치킨은 한국 치킨이죠. 일본 치킨 맛도 없습니다. 버려라! 자, 친구들, 그러면은 리락쿠마는 여기서 끝내기 전에 뭐 요렇게 신토이는 4번 나왔다는 거, 4번. 4번이 나왔습니다, 친구들. 이렇게 세트 다 모으면 뭐 이런 식으로 꾸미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고, 신토이는 다음 영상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그럼 안녕. 뿅.